배우 윤세아 슬래시 사진 등호 김희성 기자. 배우 윤세아가 드라마 스카이 캐슬에서 김병철과 부부로 호흡하는 소감을 털어놓았다. 윤세아는 22일 오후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열린 JTBC 새 금토 드라마 스카이 캐슬, 극본 유현미, 연출 조현탁, 제작 HB엔터테인먼트 드라마하우스, 제작 발표회에서 극중 김병철과 부부로 만나게 된 것에 이번에 처음 보게 됐다고 말문을 열었다. 같이 연습하고 밥 먹고 수다도 떨었다. 그는 촬영 전에 사이가 가까워졌다. 그렇게 가까워졌다면서 촬영 들어가서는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않은 설정이라 굉장히 멀어지고 있는 중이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이어 작품으로 봤을 때는 바람직하지만 더 멀어지기 전에 밥 한번 먹자고 했다면서 극중 상황으로 멀어지고 있는 것에 아쉬운 마음을 전했다. 이번 작품을 통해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라고 털어놓았다. 윤세아는 김병철 선배님이 요즘 잘생겨지고 있다. 윤세아는 극중 박사과정을 수료한 전업주부 노승혜 역을 맡았다. 승혜는 날이 갈수록 두 아들의 성적에 집착하는 남편 차민혁, 김병철 분의 욕망에 등 떠밀려 숨 막히는 삶을 살고 있다. 한편 스카이 캐슬은 대한민국 상위 0.1%가 모여 사는 스카이 캐슬 안에서 남편은 왕으로, 제 자식은 천하제일 왕자와 공주로 키우고 싶은 명문가 출신 사모님들의 처절한 욕망을 샅샅이 들여다보는 리얼 코믹 풍자극이다. 염정아, 정준호, 이태란, 최원영, 윤세아, 김병철, 김서형 등이 출연한다. 오는 23일 오후 11시 첫 방송될 예정이다.